예, 사랑의 생애라는 제목의 우리 소설책이 있습니다. 사랑의 생애. 사랑도 나름의 생애가 있다는 거죠. 생애가 있다는 것은 뭐죠? 탄생하고 성장하고 또 성숙하고 그리고 쇠해지는, 죽는다는 그게 생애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럼 우리가 누군가 만나 사랑이 시작될 때 씨앗처럼 사랑이 마음에 뿌려지고 그 사랑이 싹을 틔우고 성장하고 그렇게 진화하기 시작합니다. 다듬어지고 성숙해집니다. 어리숙하던 내 사랑이 좀 더 성숙해지는 거죠. 기쁨도 겪고 아픔을 겪으면서 진화합니다. 다듬어지고 아름다워집니다. 지금 똑같은 두 사람이 서로 사랑을 하고 있는데 10년 전에 했던 그 사랑의 방식과 지금 하고 있는 사랑의 방식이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이 변했다는 게 아니라 사랑의 방식이 진화하고 성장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도 그럼 시간이 흐르면 그 관계 안에서 성장하고 진화합니다. 우리는 계속 고린도후서 함께합니다. 고린도후서에는 유난히도 교회와 고린도 교회와 사울과의 관계를 자세히 기록합니다. 사도가 교회를 대하는 방식을 왜 이렇게까지 자세히 기록하고 이것이 왜 우리에게 성경이 되었을까요? 어떻게 보면 매우 사적인 이야기 같은데 이게 왜 성경으로 우리에게 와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사도가 교회를 사랑하는 방식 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방식이 이렇게 스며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오늘을 사랑 우리에게 과연 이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기대하시면서 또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길 또 축복드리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지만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처럼 한 곳에 머물러서 사역할 수 있던 상황이 아니었죠. 순회 사역자, 순회 설교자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지만 그 교회와 계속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 가 있는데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이제 편지를 썼습니다. 몇 차례 편지를 썼고 몇 차례 또 중간중간 방문도 했습니다. 학자들은 적어도 네 통의 편지와 5차례의 방문이 있었을 거다라고 봅니다. 근데 여러분, 학자들의 말을 빌리지 않아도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차근차근 읽어보면 아, 이전에 편지를 보낸 게 있었나 보네 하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고린도 후서를 차근차근 읽어보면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사이에 어떤 편지가 또 있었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4통의 편지 이상을 고린도라는 교회에 보냈음을 알게 됩니다. 다시 한번 흐름을 잡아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고린도전서 5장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와 사귀지 말라고 했다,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이 말만 봐도 아, 고린도전서 전에 한 통의 편지가 있구나를 알 수 있죠. 사도는 음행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하는 편지를 한 통 보냈습니다.
그 강력한 경고를 담은 편지를 보내고 그 이후에 고린도 교회를 한번 방문합니다. 고린도 교회 방문했다가 내가 다시 또 오겠습니다 하고 떠나옵니다. 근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죠. 네. 그래서 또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한 통을 더 보냅니다. 그런데 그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우들이 회개하고 변화가 일어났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기쁜 마음으로 다시 한번 편지를 보냅니다. 그게 바로 우리에게는 고린도 후서라는 이름으로 읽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이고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네 번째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와 세 번째 편지는 소실돼서 우리에게는 전해지지 않은 거죠. 아무튼 이 두 통이 전서와 후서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맥락을 이해하시고 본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시작 함께 볼까요? 고린도후서 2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내가 다시는 근심을 갖고 내가 상한 마음으로 아픔을 갖고 너희에게 가지 않겠다고 결심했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이 말은 사도가 그전에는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겨서 내 마음에 그 근심거리로 오면 금방 달려갔다는 겁니다. 그 전에 교회가 무슨 일이 있으면 금방 달려갔던 겁니다. 교회를 향한 그의 사랑은 처음엔 그랬습니다. 아주 열정적이고 매우 행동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리하지 않겠답니다. 사도가 사랑의 마음으로 달려가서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하나하나 알려주고, 필요하면 징계도 하고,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그게 좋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자 교회도 자라고 사도를 대하는 교회우들도 하나 한 명 한 명 자랐습니다. 그리고 사도 자신도 성장한 거죠. 그러다 보니 사도 쪽에서 그렇게 막 달려가서 하나하나 체크하고 다 뭐 갈려주고 했는데 결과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그게 너무 잘 먹히고 잘 성장했는데 그게 예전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 있죠. 나름 사랑해서 열심히 하고 적극적으로 마음을 주고 막 조치를 취했는데 결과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작용만 일어날 때 있지 않습니까? 도리어 이를 그르칠 때 있죠. 나는 애썼는데 결과가 안 좋을 때. 예. 그럴 때 우리도 방법을 바꾸죠. 사도도 그랬습니다. 사도가 아프게 깨달은 겁니다. 열정만으로는 안 되는구나. 처음에 하던 방식의 사랑으로는 계속하면 안 되겠구나.
사도 바울이 첫 번째 보낼 때, 편지를 쓸 때와 두 번째 편지인 고린도 전서를 보낼 때도 많이 달라졌고, 또 그 이후에도 세 번째, 네 번째 보낼 때마다 사도도 달라졌고 교회도 달라졌습니다. 교회를 향한 사도의 사랑은 변함은 없었지만 복음을 이해해가는 교우들, 그 개인도 그렇고 공동체로도 그렇고 복음에 대한 이해와 깊이가 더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사랑의 방식도 달라져야 된다는 것을 그는 깨달은 겁니다. 사도도 달라졌고 고린도 교회 교우들도 달라졌습니다. 우리 고린도 전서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고린도 전서에서 여러 문제들, 교회 안에 여러 문제들이 일어날 때 사도가 어떻게 합니까? 매우 선명하고 확실하게 답을 제시합니다. 이건 이렇게 하십시오. 그 사람에겐 이렇게 하십시오. 음행의 문제 이렇게 처리하십시오. 은사 문제 그건 이런 겁니다. 선명하게 시원하게 답을 줬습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우리가 이제 읽어 나가다 보면, 함께 하다 보면 확실히 다른 걸 만나게 됩니다. 매우 조심스럽게 써내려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계속 같을 수는 없습니다. 시간 속에서 상대도 성장하고 나도 성장하고 그 사랑이 진화돼야 됩니다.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대하는 방식과 그 아이가 대학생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초등학생 대하듯이 대한다? 예, 그러면 안 되겠죠. 초등학생일 때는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됩니다. 먹는 건 뭘 먹어야 되고 이럴 때 뭘 해야 되고 하나하나 선명하게. 근데 대학생이 된 자녀에게 그렇게 한다? 예, 아이도 힘들고 부모도 힘듭니다. 이제 알려줄 걸 다 알려줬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아이가 선택해야 됩니다. 기다려줘야 됩니다. 사랑하는 모든 대상을 대하는 방식은 점점 진화할 수밖에 없고 진화해 나가야 합니다. 대학생이 되었는데도 일일이 하나하나 알려주고 말해준다? 네. 또 대학생이 된 아이도 왜 하나하나 안 가르쳐주냐고 말한다? 해답지만 자꾸 달라고 한다? 네. 몸만 자랐지 아직 마음이 자란 게 아닙니다. 부부도 그렇죠. 부부가 결혼한 지 지금 10년이 됐는데 연애할 때처럼 사랑을 주고받는다? 너무 피곤해서 건강한 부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신혼 시절의 사랑의 방식이 중년 이후의 사랑의 방식으로 계속 이어진다? 예, 그럴 수는 없습니다. 신혼 때의 사랑의 방식과 중년 이후의 사랑의 방식은 당연히 달라집니다. 나도 이미 결혼 초에 내가 아니고 내 배우자도 결혼 초에 그가 아닙니다.
그에 맞춰서 또 나의 성장에 맞춰서 우리의 사랑도 진화할 수밖에 없고 진화해야 합니다. 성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는 사랑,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를 향한 사랑, 또 나를 대하는 방식, 그 안에서 작동되는 사랑은 계속 성장하고 진화하고 성숙합니다. 지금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대하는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교회도 한 해 한 해 해를 거듭할수록 자랐고 복음을 이해하는 깊이도 넓이도 달라졌으니 사도도 달라져야 합니다. 그럼 고린도 후서 1장에서 사도는 나는 너희의 기쁨을 돕는 자라고 말하는 것으로 끝나죠. 우리 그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고린도 후서 1장 24절 말씀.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예, 나는 여러분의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믿음에 섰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역으로 하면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믿음에 서지 못해서 제가 이런저런 참견도 했잖아요. 조금 주도했잖아요. 그 말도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알아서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저런 거 알려주고 주도하며 따라오게 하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해야 하고 이렇게 해보라고 그래야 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이제 알려줄 만큼 알려주었으면 스스로 할 수 있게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옆으로 옮겨서 그를 돕는 자로 복음의 기쁨 속에 들어가도록 측면 지원 정도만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랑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현재 고린도 후서를 읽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교우들은 현재 사도 바울로부터 이미 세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차례 방문을 했습니다. 편지도 보냈고 방문도 했고 이제 사도가 알려줘야 할 말, 들려줘야 할 말은 할 만큼 했습니다. 사도는 첫 번째 편지에서는 강하고 단호하게, 그리고 두 번째 편지인 고린도 전서에서도 하나하나 짚어가며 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편지는 고린도 후서를 보내기 전에, 고린도 후서 전에 보낸 편지인데, 이 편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고린도 후서를 읽다 보면 이 편지의 정체가 조금씩 나오거든요. 눈물의 편지라는 별명을 이제 신학자들이 붙여줬습니다. 세 번째 편지가 눈물의 편지인데 사도 바울이 눈물로 쓴 편지라는 거죠. 이 새 번역에 보면 이 편지의 존재를 아주 선명하게 그 편지라고 이제 번역했는데 새 번역으로 하나 실었는데 한번 볼까요? 2장 4절 말씀 주보에 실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몹시 괴로워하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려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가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예, 여기 보면 그 편지, 이 그 편지가 그 눈물의 편지, 괴로움과 걱정하는 마음으로 쓴 편지. 근데 내 괴로움을 말하려다기보다는 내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썼던 그 편지, 그 편지 정체가 나오죠. 개역 개정에는 큰 눌림, 걱정, 많은 눈물로 썼다고 하고 새번역에서는 몹시 괴롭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눈물 흘리며 썼다고 말합니다. 예, 사도는 세 번째 편지에서 이 눈물의 편지라는 별명을 가진 그 편지에서 정말 자기가 흘린 눈물, 교회를 사랑해서 힘겨웠던 것을 기록해서 보낸 겁니다. 교우들로 인해 자기가 겪었던 괴로움, 고통, 그 마음고생, 정서적 고통을 그들에게 이렇게 써서 보낸 겁니다. 여러분, 사도가 교회로 인해 힘들었다. 여러분으로 인해 내가 눈물 많이 흘렸습니다 한다면 그 글을 읽는, 그 이야기를 듣는 교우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교회로 인해 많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느라고 상처도 많이 받았고 많은 눈물을 흘렸다고 가감없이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하실 것 같습니까? 반응이 각각 다르겠죠. 아, 우리 목사님 정말 힘들었구나. 나는 몰랐는데 힘든 시간이 있으셨구나 하는 분도 있겠지만 목사의 길이 그런 줄 모르고 시작했나? 개척하면 힘든 거 모른 줄 몰랐나? 왜 저래? 우리 뭐 어쩌란 말이야? 이렇게 반응하는 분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들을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 무슨 말을 해도 가닿지가 않습니다. 복음 안에서 맺은 관계, 그 교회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복음 안에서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잘 정돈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뜻으로 얘기를 해도, 심지어는 복음 자체를 얘기해도 튕겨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도는 그것을 온몸으로 경험했습니다. 사도는 눈물의 편지를 보낸 후에 그저 자신의 마음이 잘 전해지기를, 자신의 마음을 통해 복음을 더 깊이 만나시기를 바라면서 그냥 가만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 눈물의 편지를 보낸 이후에 고린도 교우들 중에 회개하는 사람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그의 내용도 이제 고린도후서 이제 중반부에 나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시 용기를 내서 편지를 쓴 것, 그게 바로 고린도후서입니다. 매우 처음부터 굉장히 조심스럽게 써내려갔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교회에 대한 사랑은 점점 깊어지고 진화합니다. 교회를 상대로 이런저런 마음고생, 정서적 고통이 있었지만 더 깊어진 사랑으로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교회를 향해 당부를 합니다. 본격적인 당부와 이제 부탁을 시작하는데 어떤 걸 당부하냐면 먼저 사람을 용서하라고 부탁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죠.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를 일으킨 그 사람, 교회와 교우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사람 이름은 밝히진 않는데 이걸 읽는 사람은 다 아는 것 같습니다. 보면 2절에 보면 근심하게 한 자 단수로 나옵니다. 5절에 근심하게 한 자, 이것도 단수입니다. 7절 그, 이것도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힘을 갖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한 사람이 있었고 그를 따른 여러 사람이 교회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힘들었던 거죠. 사도 바울이 그 사람을 용서하랍니다. 교회에 근심을 준 사람, 교회 분란을 가져온 사람을 용서하랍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당시에 권징을 철저히 했습니다. 치리가 있었습니다. 교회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분란을 일으킨 사람은 이렇게 권징을, 치리를 했던 겁니다. 처벌을 한 거죠. 그래서 얼마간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하게 한다거나 얼마간 성도의 교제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거나 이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근데 교회의 역할이 그게 지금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그게 유명무실해졌죠. 아무튼 오늘 말씀에도 교회를 근심케 한 자를 용서해라 이 말이 사도 바울이 이제 사람들을 치리하지 마라 이런 말은 아닙니다. 마땅히 치리 받아야 한다는 말까지 합니다. 한번 그 본문 볼까요? 오늘 본문 6절과 7절, 6절에서 8절 말씀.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에게 나타내라. 예, 마땅히 벌받아야 한다고 말하죠. 치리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원래는. 근데 용서하라 합니다. 사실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말 아닙니까? 교회를 힘겹게 한 사람, 그 사람 마땅히 벌받아야 하지만 우리 용서하자, 용서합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사실 그 사람으로 인해 가장 힘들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힘들었고 가장 상처 입은 사람이 사도 자신이었습니다. 제일 마음 아팠던 사람인데 그런 나도 용서하니 여러분도 이제 용서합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가 자신이 용서할 수 있는 근거와 이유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2장 10절에서 말하는데 새 번역으로 실어놓았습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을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해 주면 나도 용서해 줍니다. 용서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용서한 것입니다. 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용서하면 저도 용서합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용서를 해야 내가 한 용서가 진정한 용서가 됩니다. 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용서, 자기가 용서받을 수 없는 자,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 자기를 용서해준 하나님을 만났기에, 그런 예수를 만났기에 타인을 용서하는 게 그렇게 힘든 사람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들 보고 좀 용서하라고. 내가 아무리 용서한다 한들 여러분이 용서를 안 하면, 그래서 여러분이 힘들면 나도 힘들다. 내가 아무리 그를 용서해도 여러분이 용서 못한 채로 있으면 내가 많이 힘들다는 얘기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용서가 내가 사랑이 많아서 하는 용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용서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 좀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일로 가장 상처가 깊은 사람, 그 사람이 용서를 할 때 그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가장 힘들었던 사람, 가장 피해를 많은 사람이 용서를 하면 그렇게도 견고하고 꿈쩍도 안 했던 문제들이 하나둘씩 녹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실 피해자가 지금 고통 중에 있는데 그 사람한테 가서 용서하십시오. 누가 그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괴로움 중에 있는데 그 말을 어느 누구도 쉽게 하지 못합니다. 다만 피해자 스스로가 용서하기로 선택할 때 그때만 용서가 가능한 겁니다. 사도는 알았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근심, 자기가 갖고 있는 이 근심이라는 것, 아픔이라는 것이 복음 앞에 서면 얼마나 작은 것인지를 알았습니다. 그 아픔이, 근심이 아무리 크다 한들 복음보다 작다는 것을, 복음이 그걸 품고도 남는다는 것을 그는 이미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우리의 상한 마음을 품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내 억울함이 복음보다 크다? 내가 아직 복음을 못 만난 겁니다. 내가 아직 복음을 못 만났구나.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내가 이게 용서가 안 돼? 내가 아직 복음을 깊이 못 만났구나. 내 분노가 복음보다 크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런 느낌이 들면 복음으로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파고 파고 또 파서 복음을 다시 만나셔야 합니다.
가장 힘들었던 사도가 용서하기로 하죠. 어떻게 해요? 여러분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교회 앞에서, 10절에 교회를 위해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어떤 분이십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상처를 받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보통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하죠. 우리는 무슨 일만 나면 다 하나님께 용서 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피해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고통을 줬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고통받는 분입니다. 그럼 감기에 걸린 사람이 암에 걸린 사람 앞에서 아프다고 자기 힘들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힘들다는 말이 나올까? 안 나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서면 내 고통을 푸느라 고통스러워하시는 주님 앞에 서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리스도 앞에 서면 용서가 쉬워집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상처를 받으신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용서를 만나면 우리는 용서의 사람이 됩니다. 이어지는 말씀 볼까요? 11절 말씀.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책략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사탄의 책략. 그럼 사탄은 우리가 서로 용서하지 않는 사람, 용서 못하게 하려고 부단히 유혹합니다. 왜 용서하냐는 겁니다. 왜 너만 당하냐는 겁니다. 복수해라, 갚아라, 분노해라. 그래야 너 무시 안 당해. 어서 조치를 취해. 예, 사탄의 책략. 우리는 이제 알 만큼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펴는 거 제일 두려워하는 존재가 사탄입니다. 말씀을 펴면 사탄의 책략을 알아차리고 사탄을 물리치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사랑해서 뭔가 하려면 사탄이 속삭이죠. 뭘 쓸데없는 걸 하냐고. 뭐 정성 들여 하고 뭘 좀 하려면 과하다고 속삭입니다. 교회 왜 과하게 그렇게 하냐는 겁니다. 교회가 조금 불편하면 어서 따지고 들으라고, 어서 떠나라고, 편리한데 얼마나 많은데 속삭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게으름은 가장 열정적인 게으름이다. 아니, 죄송합니다. 분노는 가장 게으른 열정이다. 분노는 가장 게으른 열정. 열정은 열정인데 가장 게으른 선택입니다. 화나는 대로 화를 다 내는 거. 가장 쉬운 선택. 그런데 열정적으로 하는 선택. 그게 분노. 분노는 가장 게으른 열정. 용서 못해.
난 못해. 난 너무 억울해. 난 너무 서운해. 그러면서 갇혀있는 거. 그럼 사탄의 계략입니다. 계책입니다. 화난다고 금방 화를 발산하고 화에 계속 물을 주며 화를 돋우는 일. 사탄이 쾌재를 부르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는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로부터 기쁨을 얻고 또 교회로부터 상처도 많이 받습니다. 사도는 그런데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 그러죠. 여러분은 나의 기쁨입니다. 여러분이 힘들어하면 내가 힘듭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 누가 하나님께 상처를 가장 많이 입힐까요? 스님이? 무속인이 하나님을 아프게 할까요? 스님이 계시는 절, 무속이 있는 점집이 하나님을 힘겹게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남의 자식한테 여러분이 뭐 얼마나 상처를 받습니까? 다 자기 자식한테 상처받는 겁니다. 뭐 이웃집 아저씨 아줌마한테 상처 뭐 받아봤자 거기서 거깁니다. 다 내 남편, 내 아내, 사랑하는 사람한테 상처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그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큰 상처를 드립니다. 사도는 당장 달려가서 교회를 징계하고 권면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했다가 그 다음에 눈물로 권면하다가 이제 기다리는 거죠. 사도의 이 태도와 마음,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이 당장 벌을 주시고 힘겹게 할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신앙이 어릴 때는 어쩌면 그런 하나님을 많이 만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라고 시간이 흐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어떨 땐 말씀만 주시고 아무것도 안 해주십니다. 조치를 취해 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도 그렇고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다 관여해 주시고 다 가르쳐 주시고 일일이 칭찬해 주시고 일일이 벌 주셨던 것 같은데 이제는 아무 말씀이 없으십니다. 말씀만 그냥 들려주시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눈물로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또 조용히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들려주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교회로부터 우리로부터 계속 상처를 받고 계십니다. 당장 조치를 취하실 수 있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용서하라, 사랑하라 말씀만 들려주시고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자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들, 여러분, 우리 아니어도 그 일을 계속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거 거기서 졸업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런 자들을 용서하는 자리로 이제 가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의 사랑도 성장하고 진화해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다른 모습으로 옵니다. 내가 성장할수록 다르고 다 드러나게 오시기도 하지만 우리로 찾아내게 하시기도 합니다. 어떤 때 오냐 오냐 늘 잘했다 하시는 것 같지만 어떤 때는 어느 때까지 그렇게 살겠느냐, 어느 때까지 너가 그렇게 그 모습으로 있겠느냐 하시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이 땅의 한 삶을 살면서 우리는 사랑의 생애를 경험합니다. 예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자라고 성장하고 진화합니다. 그 사랑이 나의 생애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린 사랑만, 그 유치한 사랑만 주고받으며 사시겠습니까? 불같지만 언제 꺼질지 모르는 불안한 그런 청년의 사랑, 언제 변덕이 생길지 모르는 그런 청년의 사랑으로 그치시겠습니까? 어른다운 사랑, 이러든 저러든 뭉근히 계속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하고 그런 안정된 사랑. 겉으로 드러난 방식은 어떠하든지 도무지 그의 사랑이 의심되지 않는 그런 사랑, 그런 신적 사랑, 그 사랑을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그 사랑을 만나시고 우리도 우리 선에서, 여러분 선에서 그 사랑을 하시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그 귀한 사랑의 생애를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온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가 어린 예수로만 있게 마시고 한 생애를 우리 안에서 더욱더 깊어지고 넓어지고 높아지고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것을 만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곧 사랑의 생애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